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도 제가 쓴 시조 네 편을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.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라 했더냐. 물에선 피라미만 못한 것이 사람인데, 공중선 하루살이만 못한 것이 사람인데, 눈 오는 밤 청오지 우련이도 눈빛이 흰 이 밤에 왜 이리 설레나 마음속 버선발 마구간 뿌락대기도 뒤척이는 기색 희다. 맛. 김치는 아삭아삭 나물은 보들보들 제 맛과 제 향기를 내야 맛이거늘 어찌해 정치인들은 본연의 맛 잃었는가. 마수. 살면서 살면서 제일 무서운 말은 점심때 식사 교대하러 온 아내의 말. 오전에 마수나 했어요 하고 묻는 말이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 시조는 제 시조집 숄을 두른 여인에 실려있는 시조입니다. 감사합니다.